안녕하세요. 오 분 외국어 강좌 AMON 일본어입니다. 네, 오늘은요, 드디어 십이 과 마지막 과입니다. 십이 과 어, 무슨 내용이냐면 병원, 병원, 病院에 대한 내용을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학습 목표는 병원에서 진단을 받을 수 있다입니다. 이거를 일본어로 말하면 病院で診察を受けれる입니다. 네, 그래서 병원에서 진단을 받을 때 어디가 아파요? 라고 말을 할 수 있어야 되겠고, 뭐 자기 증상들을 말을 할 수 있어야 되겠죠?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 프레이즈부터 배울 건데요. 이거는 〇〇から〇〇が痛いです. 〇〇から〇〇が痛いです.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언제부터 어디가 아파요? 이 얘기예요. 그래서 뭐 마루마루에 좀 한번 넣어서 설명을 해, 해보도록 할게요. 昨日から,昨日から라고 하면 어제부터겠죠? 그래서 お腹が痛いです. 이따가 배울 건데 お腹が痛いです는 배가 아파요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昨日からお腹が痛いです.昨日からお腹が痛いです 하면 어제부터 배가 아파요 라고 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언제부터에 따라서 여기는 따로 어, 넣어서 쓰시면 되고 어디가 아픈지에 따라서 여기도 좀 바꿔서 쓸 수 있겠습니다. 네, 여기는 〇〇があります, 〇〇があります 아니면 〇〇が出ます, 〇〇が出ます 이렇게 하는 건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뭐뭐가 있어요 아니면 뭐뭐가 나와요 라는 뜻인데 이거 증상들을 말할 때 어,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좀 한번 넣어볼게요. 이거는 여기 이따가 배울 건데 熱, 熱, 熱가 뭐냐면 열이에요. 그래서 熱があります라고 하면 열이 있습니다 라는 뜻이고요. 아니면 열이 나와요 할 수도 있으니까 熱が出ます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열뿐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증상으로 대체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두 가지 표현을 배웠고요. 이제 단어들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많이 아픈 사람들이 <laughs> 많이 나오는데 네, 여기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お腹が痛い, お腹が痛い. 아까 말했죠? 배가 아프다, お腹が痛い. 그리고 頭が痛い,頭が痛い,頭が痛い는 머리가 아프다입니다. 頭が痛い. 그리고 여기는 두통, 복, 복통이라고 하는데 일본어도 腹痛, 腹痛라고 하기도 하고 頭痛, 頭痛라고 하기도 합니다. 네, 이거는 좀 어려운 표현이니까 뭐 그것까지 알아두시면 좋, 좋은데 만약에 그것까지 어렵다면 그냥 お腹が痛い, 頭が痛い라고 해도 네, 괜찮습니다. 네, 여기는 喉が痛い, 노도가 이타이. 이게 뭐냐면 목이 아프다. 노도가 이타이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눈이 빨개졌네요. 메가 이타이, 메가 이타이. 눈이 아프다. 메가 이타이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여기는 테가 이타이, 테가 이타이. 테가, 테가 뭐냐면 손이에요. 그래서 손이 아프다, 테가 이타이라고 할 수 있고, 손목이 아프다도 일본도 손목이에요. 그래서 어, 똑같이 목이 굽이거든요. 그래서 테크비가 이타이라고 하면 손목이 아프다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시가 이타이, 아시가 이타이, 아시가 이타이가 뭐냐면 다리가 아파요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리가 아픕니다 하면 아시가 이타이 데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뭐 더 여러 가지 아픈 데가 더 있을 텐데 대충 어, 가면 또 흔하게 말하는 어, 단어들을 몇 가지만 소개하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증상들 두 번째로 증상 배워보도록 할, 할 텐데 열, 열은 아까 말한 것처럼 네츠, 네츠라고 합니다. 그리고 채채기, 재채기, 쿠샤미, 쿠샤미라고 합니다. 그리고 콧물은 하나미즈, 하나미즈라고 하고요. 기침은 세키, 세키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습진, 많이 가려운 거 습진, 시싱, 시싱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구역질 그런 거는 하키케, 하키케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거 이 표현, 이 단어들은 두 번째 배웠던 표현이랑 합쳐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네츠가 데마스, 쿠샤미가 데마스, 하나미즈가 데마스, 아니면 세키가 데마스, 아니면 시신가 아리마스 라고 할 수도 있고, 뭐 하키케가 아리마스 이렇게 표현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연습을 그럼 한번 해볼게요. 어, 이게 한국어 문장을 가져와 봤어요. 그래서 같이 어, 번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의사 선생님이 어떤 일로 오셨어요? 라고 물어보네요. 또 도나사이마시타카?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이거 저번에 어, 배운 적이 한 번 있는데 기억하셨는지 모르겠네요. 도나사이마시타카? 라고 하면 환자가 어제부터 머리가 아파요 라고 하네요. 첫 번째 배웠던 표현을 쓰면서 기노카라 머리, 머리가 뭐였죠? 아타마. 기노카라 아타마가 이타이 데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의사 선생님이 열을 재볼게요. 열이 있네요 라고 하네요. 그러면 여기는 안 나오는, 안 배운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보충으로 한번 설명을 할게요. 어, 열을 재다, 열을 재다는 네츠오 하카루, 熱を測る입니다. 재다가 測る고요. 그래서 여기 열을 재볼게요 라고 하니까 熱を測りますね,熱を測りますね 라고 할 수 있고요. 열이 있네요 라고 하면 熱があります. 이게 열이 있다잖아요. 그래서 있네요니까 熱がありますね 이렇게 하면 더 자연스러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熱を測ります. 熱がありますね 이렇게 할 수 있고요. 환자가 그리고 목이 아프고 기침도 나요. 이거를 말을 하면 이게 뭐냐면 그리고 それとそれと 목이 아프다. 목이 아프다. 아까 뭐였죠? 喉が痛い.喉が痛い. 네, 그래서 노, 喉が痛い고 기침도 나요. 기침이 뭐였죠? 咳고 出ます가 나와요였죠. 그래서 咳が出ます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목이 아프고 기침도 나요. 이거를 어, 한번 얘기를 하면 それと喉が痛くて咳も出ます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에 의사 선생님이 감기네요. 약을 처방해 드릴게요 라고 합니다. 그래서 감기는 일본어로 風邪, 風邪입니다. 그리고 약을 처방해 드릴게요는 薬を出す,薬を出す가 약을 처방하다입니다. 그래서 薬を出しますね,薬を出しますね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한번 그럼 일본어로 훑어볼게요. 어떤 일로 오셨어요? どうなさいましたか? 어제부터 머리가 아파요. 昨日から頭が痛いです. 아, 痛いです. 그리고 열을 재볼게요. 열이 있네요. 熱を測りますね.熱がありますね. 그리고 목이 아프고 기침도 나요. そして喉も痛い、喉が痛くて咳も出ます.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감기네요. 약을 처방해 드릴게요.는 風邪ですね.薬を出しますね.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거는 병원에서 하는 말이라서 어, 만약에 일본 여행을 가셨을 때 갑자기 아프거나 아니면 일본에 사실 때 아프거나 할 때 많이 자주 어, 쓰이면 좋을 것 같은 표현과 단어들이니까 꼭 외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오늘로 총 십이 과가 다 끝났는데요. 어, 많이 많이 수고하셨고요. 어, 네. 앞으로 어, 총 복습을 두 가지 가져볼 예정이니까 그때 다시 총 정리를 하고 네, 이 AMON 일본어를 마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さよなら。